레노버 칠백십 에스 모델 원키 리커버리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유에스비나 이런 거 꽂는 거고, 이건 전원, 유에스비, 이어폰이나 헤드셋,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게 원키 버튼입니다. 한번 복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쑤시개나, 이쑤시개 보이시죠? 이쑤시개 혹은 샤프 같은 거를 이 원키 버튼에 놓고 찔러줍니다. 찔러주면 여기 불 들어오시죠? 그러면 노버 버튼 메뉴가 생기는데요. 여기서 시스템 리커버리, 네. 네. 그러면 요렇게 요러한 모양이 나옵니다. 요거는 이제 중국 분이 이제 맡겨주셔가지고 중국어 버전입니다. 메뉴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